영상을 시청 및 청취해주시는 모든 분들 안녕하십니까? 아, 어, 지금 화면에 보이시는 것처럼 하나님의 기적, 대한민국 건국이라는 이 두 권 책입니다. 사실 제가 이 책을 읽고 뭐 영상을 제작해야겠다는 생각까지는 하지 않았습니다. 처음엔 그랬습니다. 근데 어떻게 어떻게 하다가 그냥 뭐 구해서 읽게 되었고요. 손에 잡혀서 읽다가 점점 생각이 변하게 되었고, 오래전부터 가지고는 있었지만 읽지 않고 방치해둔 독립정신이라는 책이 있습니다. 그 책도 곧 읽어야겠구나라는 생각을 이 책이 하게 만들었습니다. 독립정신도 조만간 읽고 나서 영상으로 제작을 하려 합니다. <clears throat> 자, 아까 보여드린 것처럼 이 책은 이제 두 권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저자는 이호 목사 라고 되어 있죠. 이호 목사님. 예전에 이분의 설교를 몇 편 들은 적이 있습니다. 뭐 북한 관련해서 사역을 활발하게 하시는 것으로 알고 있고, 뭐 대한민국의 건국 과정과 근대사에 대해 연구를 많이 하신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여러분, 어, 여러분들께서 아시는 분도 있고 뭐 그렇지 않은 분도 있으실 것 같은데, 이 책에서는요, 이승만이라는 인물, 이승만, 어, 카메라 초점을 못 잡네. 왜 그러지? 좀 크게, 카메라가 지금 초점을 못 잡습니다. 조금 시간이 걸릴 것 같네요. 아무튼 이제 그래서 좀 글씨를 크게 써봤어요. 이승만이라는 인물을 이야기합니다. 네. 제가 이 책을 읽기 전까지만 해도 어, 저의 중심적인 시각은 조선이라는 소망이 보이지 않는 미개한 나라에 파송된 이 선교사들, 항상 그런 생각을 갖고 있었어요. 이런 선교사들에게 좀 초점이 많이 갖춰져 있는, 초점이 많이 가 있는 그러한 어, 시각이었습니다. 뭐 어느 정도 아시겠지만 이 조선이라는 나라에 헌신을 하고 어, 선교사로 온 분들, 자국 내에서 무지하게 잘 나가고 또 보장된 미래가 있었음에도 그거 다 버리고 조선 땅에 와서 헌신한 선교사들이 엄청나게 많았습니다. 네. 어, 한국이 지금 말도 많고 탈도 많고 온갖 어려움들과 혼란이 있습니다만, 뭐 어찌 되었든 지금까지 올 수 있었고 세계 선교를 감당할 수 있었던 것은 다 이분들의 덕입니다.
그들이 하나님의 부르심에 순종해 이 땅에 복음을 심었기에 뭐 저도 여러분도 예수님을 믿게 되었습니다. 저는 이 선교사들에 많이 치중해 있었고 중점적으로 생각했습니다만 이 책을 읽으면서 그들의 노력과 헌신, 그리고 그들이 만장일치로 주목한 이 슈퍼 천재, 이승만이라는 인물이 정말 슈퍼 천재예요. 저는 이 천재라는 말 앞에다가 슈퍼 하나를 더 붙이고 싶어요. 네, 정말 어마어마한, 어, 인간적으로 개인으로 보면은 진짜 어마어마한 인물. 그 선교사들이 만장일치로 주목한 이 이승만이라는 사람이 하나님의 손에 의해 잡혀 다뤄지지 않았다면 어, 지금의 대한민국은 어림없었겠구나라는 생각입니다. 어, 여러분들도 어느 정도 아시겠지만 이승만이 청년일 때 조선은 어, 서구 열강에 휘둘리던 때이고 고종황제는 무능하기 짝이 없던 때였습니다. 그리고 조선이라는 나라는 뭐 양반, 상놈제도라는 것, 신분제가 있었죠. 신분제. 양반과 상놈 이렇게 나누는 이 양반 상놈 제도라는 것을 통해 자국민을 노예로 부리고 있는 나라였습니다. 참, 여러분 이게 진짜 자국민을요 노예로 부렸다고요. 노예. 이게 어떤 의미인지 아셔야 됩니다. 자국민을 노예로 부렸다. 전 세계 어디를 뒤져도 전쟁을 통해 포로를 잡아다가 노예를 부려도 자국민을 노예로 부리지 않는데 조선이 그 일을 해왔다는 것이죠. 이승만은 선교사를 통해 예수님 이야기도 듣고 뭐 영어도 배우고 지금처럼 교육 인프라가 잘 구축되어 있는 세상에서도 영어를 잘하는 게 쉽지 않은데 그 옛날에 영어를 육 개월 만에 마스터하고 국내 최초로 영한사전을 편찬해냅니다. 전 이 대목에서 너무 놀랐습니다. 도대체 머리가 얼마나 좋으면 저게 가능한가 싶은 생각이었죠. 헌데 진짜 하나님의 역사가 한 개인에게 있으려면 이 고난, 이 고난이라는 필수, 이 고난이라는 과정은 필수 과정인가 봅니다. 그 누구도 예외가 아닌 것 같습니다. 이승만 초대 대통령이 고종 황제에게 찍혀서 한성 감옥에 가게 되죠. 한성 감옥, 아주 악명이 높았던 그런 감옥입니다. 한성 감옥에 죄수로 들어가 있던 시절 제대로 성령 체험을 하고 예수를 믿는 사람이 됩니다. 이 부분을 한번 어, 들어보셨으면 좋겠어요. 제가 해당 페이지를 조금 읽어드리겠습니다.
생지옥에서 회심하다. <clears throat> 한성 감옥은 끔찍했다. 이승만을 면회하러 갔던 미국 선교사 에디의 기록이다. 그들의 감옥이란 이루 형언할 수 없다. 자백을 받아내거나 남을 연루시키기 위해 자주 고문을 가하고 죄수들을 축사에 가둔 소떼처럼 이리저리 몰아붙인다. 죄수들은 위생상태가 형편없고 해충이 우글거리는 흙바닥 위에서 숨막히게 답답한 분위기를 참아가며 잠시도 방을 비우지 못한 채 생활한다. 정치범들은 흉악범, 무례한들과 함께 어울려 있다. 답답한 감방 안에 사람이 너무 많기 때문에 재빨리 칼을 쓰고 준비하지 않으면 다른 사람과 겹쳐 앉지 않는 한 제대로 앉을 수조차 없다. 그들은 간수들과 동료 잡범들에 의해 잔인하게 취급받는다. 구역질나고 때로는 부패한 급식이지만 약한 자의 몫을 강한 자가 빼앗아 먹는다. 정치범들이 겪는 고문은 죽음의 고통이다. 김모 씨는 고문을 받다가 다리가 부러졌다. 이승만과 이 년여를 함께 지냈던 감옥 동료 가운데 김형섭이 있다. 당시로서는 드물게 일본의 육군 사관학교에서 군사훈련을 받았던 사나이였다. 하지만 그에게도 한성 감옥은 감당하기 어려웠다. 한 칸의 방만한 곳에 오십 명 정도의 사람들이 진흙 속의 뱀장어같이 벌거벗은 채로 앉아서 잠을 잤다. 감옥 안의 공기는 후덥지근한 데다 체취와 땀냄새 그리고 대소변의 악취가 지독해 처음으로 감방에 들어가는 사람은 숨쉬는 것조차 힘들어 문틈 쪽으로 코를 돌려야 한다. 감옥의 급식 상태는 팥밥과 콩나물, 소금국이 전부인데 음식을 담은 그릇이 불결하여 보기만 해도 먹을 생각이 들지 않는다. 옥리들이 자기들 배를 채우기 위해 나쁜 쌀에다 팥을 섞어 밥을 짓기 때문에 돌이나 겹껍질 그리고 다른 잡물들이 너무 많이 섞여 있어 감옥에 오래 있으면 누구나 이가 상하고 위를 버리게 된다. 이처럼 조악한 음식이지만 하루 두 끼밖에 배식을 하지 않는 데다 그 양이 적었다. 해충, 빈대의 공격이 여러 가지 고통 가운데 가장 어려운 것이었다. 이, 삼 일이 지나면 빈대가 빨아먹은 피 때문에 옷이 빨갛게 물들어 세탁을 해야만 했다. 김형섭을 가장 고통스럽게 했던 것은 빈대였다. 빈대들은 발끝에서 목까지 온몸에 기어올라 살갗이 빨갛게 부풀어 오를 때까지 피를 빨았다. 칼에 쓰고 족쇄에 묶인 죄수들에게는 방어할 방법이 없었다. 유영익의 치밀한 연구에 의하면 한성 감옥에서 죄수 일 인당 차지할 수 있는 면적은 불과 영 점 이삼 평이었다. 눕기는커녕 여유있게 앉기에도 부족한 공간이다. 더군다나 목에 칼을 쓰고 있는 대역죄인에게는 숨쉬기도 비좁았다. 한성 감옥의 실태는 한마디로 생지옥이었다.
이승만의 목에는 무게 십 킬로그램의 칼이 씌워졌다. 손에는 움직일 수 없도록 수갑이 채워졌다. 발에는 꼼짝 못하도록 족쇄가 물려졌다. 칼을 벗고 손발이 풀리는 시간은 하루 스물네 시간 가운데 단 오 분뿐이었다. 온몸은 고문으로 만신창이가 되었다. 감옥에는 바닥조차 없었다. 살인범과 같은 중죄인들은 널빤지도 깔지 않은 흙바닥에 던져졌다. 인간의 곤경은 하나님의 기회이다. 떨치며 일어나 용감하게 자신의 길을 달려갔던 인간은 어쩔 수 없는 막다른 골목에서 비로소 신을 찾는다. 몸부림쳐도 발버둥쳐도 안 되는 곳. 몸부림치고 발버둥 칠 힘조차 없는 상황. 그럴 만한 물리적인 공간조차 허용되지 않는 한성 감옥에서 이승만은 성경을 찾았다. 성경을 구하는 과정도 쉽지 않았다. 나는 그 후 성경을 구하려고 했으나 옥중에서는 종교서적이 아무것도 허용되지 않았고 또한 선물도 허용되지 않았다. 그러나 비밀 방법을 통해 셔우드 에디 박사가 조그마한 신약성서를 보내왔는데 그것을 받은 나는 얼마나 기뻤는지 모른다. 머리에 칼을 쓰고 손에는 수갑을 차고 있으니 한 장을 읽고 다음 장을 넘길 수가 없다. 누군가 옆에서 넘겨주어야 한다. 동료 죄수들의 도움을 받아가며 성경을 읽는데 예전과는 새롭게 읽혀졌다. 나는 감방에서 혼자 있는 시간이면 성경을 읽었다. 그런데 배재학당에 다닐 때는 그 책이 나에게 아무런 의미가 없었는데 이제 그것이 나에게 깊은 관심거리가 되었다. 어느 날 나는 학교에서 어느 선교사가 하나님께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그 기도에 응답해 주신다고 했던 말이 기억났다. 성경을 읽다가 설교가 떠오른 결정적인 순간을 이승만은 회고한다. 내가 품고 있는 질문은 꼭 한 가지, 이제 나는 어디로 가느냐 하는 것이었다. 그때 나는 학교 예배실에서 들은 설교를 기억하고 목에 씌운 형틀에 머리를 숙이고 평생 처음으로 기도했다. 오 하나님, 나의 영혼을 구해 주시옵소서. 오 하나님, 우리나라를 구해 주시옵소서. 그랬더니 금방 감방이 빛으로 가득 채워지는 것 같았고 나의 마음에 기쁨이 넘치는 평안이 깃들면서 나는 완전히 변한 사람이 되었다. 그날 완전히 변한 것은 이승만뿐이 아니었다. 먼저 이 나라의 선교 역사가 바뀌었다. 이승만은 조선의 양반, 왕족, 상류층 출신으로는 국내에서 개종한 첫 번째 개신교 신자였다. 영향력 있는 정치인, 언론인, 연설가들 중에서는 국내파로는 첫 번째였다. 이승만보다 먼저 기독교를 받아들인 양반 지식인으로는 천팔백팔십삼 년 동경에서 개종한 이수정과 천팔백팔십오 년 샌프란시스코의 서재필, 천팔백팔십칠 년 상해의 윤치호 등을 손꼽을 수 있다. 국내외를 통틀어 양반 개종자 자체가 몇 사람 안 되었고 이승만을 제외한 이들은 모두 해외 체류 시절에 기독교인이 되었다. 유교 문화와 전통이 강력한 영향력을 끼치던 조선 분위기에서 기독교인이, 기독교인이 된다는 것은 참으로 어려운 일이었다. 그 첫 스타트를 이승만이 끊었다. 그 영향력은 선교와 종교의 영역에만 머물지 않았다. 대표적인 독립운동가요 건국 대통령으로 성장해간 그의 발자취와 함께 기독교는 이 나라 역사 전체에 깊은 흔적을 남기게 되었다.
어, 이 책을 읽으면서 사실 대한민국이 공산화되지 않은 것이 기적 중에 기적이구나라는 생각을 정말 많이 했습니다. 여러분, 어, 책에 잠깐 등장하는 내용인데 그때 당시 세계 이 차 대전을 종식시키는데 러시아가 공을 세웠기에 미국 내에서도 자발적 공산주의자들이 있었다는 대목이 나옵니다. 공산주의의 실체가 확연하게 드러나지 않았던 시절이기도 하고 또 한반도에도 일본으로부터 해방이 되고 나서 여러 공산주의자들이 공산화시키려는 시도가 있었다는 것을 봅니다. 이 대목을 읽어드리겠습니다. 한번 들어보시죠. 음, 자, 한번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팔 일오 해방에서 이승만이 귀국하는 시월 십육일까지를 학계에서는 좌익 득세기라고 부른다. 해방 공간을 주도한 세력이 좌파였기 때문이다. 해방과 함께 온건 좌파 여운형이 주도한 조, 조건 건국준비위원회가 발족되었다. 다음 날에는 전국 각지의 교도소에서 수천 명의 정치범들이 석방되었다. 풀려난 시국 사범들은 건준의, 그러니까 건국준비위원회죠. 건준의 지방조직을 차례로 건설해 나갔다. 순식간에 건준은 백육십이 개의 지부로 확장되었다. 건준이 세력 확장에 박차를 가하던 팔월 이십일 광주의 벽돌 공장에 숨어있던 인물이 서울로 올라왔다. 훗날 한반도에 파란을 몰고 온 공산주의자 박헌영이었다. 일제치하에서 박헌영은 공산당 활동을 하다가 투옥되었다. 모진 고문을 받고 풀려났는데 석방 사유가 특이하다. 공산당에서 전향을 했거나 혐의가 없어서가 아니고 정신병자라는 이유였다. 박헌영은 몇 달씩이나 자신의 인분을 먹어가며 정신병자 행세를 했다. 혁명 과업을 위해서 인분을 그것도 몇 달씩이나 먹어낼 만큼 대단한 인물이었다. 박헌영은 서울에서 조선공산당 재건위원회를 결성했다. 그리고 여운형의 건준에 참가해서 조직을 장악해버린다. 어, 인분까지 먹어가면서 자신의 믿는 바를 행하는 이가 있었고 감옥까지 가는 이들이 있었음에도 대한민국이 공산화되지 않은 것은 정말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이승만이라는 인물이 워낙 뛰어나고 대단하다는 말로도 설명이 안 되는 하나님의 사람인데 그가 시행한 일들이 워낙 대단한 것들이 많은데요. 이 책을 읽으면서 제가 꼽아보고 싶은, 꼽아보고 싶은 것들이 어, 꼽아보고 싶은 것들이 일 번이 토지개혁이죠. 토지개혁. 그 다음에 두 번째가 반공포로 석방입니다. 네. 그 다음에 그리고 흔히 이제 세 번째가 진짜 정말 아, 대박 중에 초대박. 흔히 한미동맹이라 불리고 여겨지는 그 전신인 한미 상호 방위 조약. 예. 이게 진짜 아, 진짜 정말 끝내주는 외교적인 작품이죠. 토지개혁에 성공해서 불합리하고 미개한 신분제도의 계승을 끊어버리고 철폐시킨 것. 그 다음에 육이오 전쟁 때에도 북쪽의 사람들이 다 공산주의에 세뇌되어서 공산주의를 찬양해서 남침하는 데 자원한 것이 아닌 권력을 휘두르니까 억지로 강제로 북한 군복을 입고 전쟁에 동원되어서 참여하게 된 이들이 포로로 잡혔는데 이들을 구출해서 북한을, 이들을 구출해서 북한으로 송환되는 것을 막아 몇만 명이 북한에 끌려가 죽음당할 일을 막은 것. 그리고 이승만의 업적 중에 가장 후대가 그 혜택을 누려왔고 지금도 누리고 있는 이 한미동맹, 한미동맹입니다. 이 책에 등장하는 표현대로 이승만이 정말 레일을 깔고 박정희가 그 레일 위에 열차를 운행했기에 대한민국이 지금의 모습으로까지의 성장이 가능했다는 것이죠. 전 이 대목을 보면서 특히 이승만 대통령의 한미 상호 방위조약은 진짜 대단한 외교적 쾌거라는 생각 많이 했습니다. 이런데도 주한미군 철수를 외치는 자들은 그냥 북한 간첩이라는 생각밖에 들지 않습니다. 네, 대한민국에 있는 북한을 위해서 일하는 북한 간첩, 북한 스파이, 이, 이 생각밖에 들지 않아요. 더 이상 얘기하고 싶지 않아요. 네. 미군이 철수하고 나면 항상 전쟁이 났습니다. 한국도 그랬고 베트남도 그랬고 최근에는 미군이 철수하고 나서 아프간은 뭐 뒤집어졌고 지금도 난리 중에 있죠. 저는 이 책을 읽으면서 또 하나 많이 생각한 것이 인간의 이기심이었습니다. 인간의 이기심. 반성도 많이 하게 되고. 이승만은 분명 대단한 인물이었습니다. 이분이 한성 감옥을 나오고 나서 미국 유학길에 오릅니다. 미국에 가서 이제 학부, 석사, 박사를 오 년에 마칩니다. 이게 지금도 말도 안 되는 소리예요. 외국에서 공부해보시면 압니다. 자신 한 몸 편하게 살자면 뭐 부족할 것도 모자랄 것도 없습니다. 그러나 그는 그렇게 살지 않았다는 것이죠. 나, 내 가정, 내 교회 이 수준을 넘어서지 못하니 이승만과 같이 부여받지 못하는 것은 아닌가 싶은 생각도 잠깐 했습니다. 하나님이 얼마나 크신 분인지에 대한 이해가 그래도 상당히 깊었던 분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랬기에 인생을 그리 살 수 있었던 게 아닌가 싶은 생각도 해봅니다. 이분의 인생이, 이승만이라는 사람, 인물의 인생이 좀 약간 모세와 닮았다?
모세와 조금 비슷한 것도 같습니다. 어, 제가 그 대목을 좀 읽어드릴게요. <clears throat> 한번 들어보십시오. 이승만은 흔히 모세에 비유된다. 실제로 이승만과 모세 사이에는 유사점이 많다. 젊은 모세가 노예였던 민족을 구출하려고 실패하고 피신했던 것처럼 이승만 역시 독립운동을 하다가 망명했다. 모세가 이집트의 학술과 히브리인의 신앙을 두루 섭렵했던 것처럼 이승만도 동양과 서양의 학문에 통달했다. 모세가 탁월한 신앙과 필치로 오경을 기록한 것처럼 이승만도 필력을 발휘하여 신앙과 애국정신이 담긴 글들을 남겼다. 모세가 노예들을 이끌어 민족 공동체를 형성한 것처럼 이승만도 식민지 백성을 대한민국 국민이 되도록 이끌었다. 개인사에도 비슷한 점이 많다. 모세와 이승만은 모두 고령의 나이에 최고 지도자에 취임했다. 모세의 아내 십보라는 미디안 여인이었고 이승만의 아내 프란체스카는 오스트리아 여인이었다. 두 사람 모두 기도의 사람이었다는 공통점도 있다. 그리고 안타깝게도 두 사람의 가장 간절한 기도가 응답되지 못했다는 공통분모도 있다. 모세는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을 멀리서 바라보았지만 들어가지는 못했다. 이승만도 일평생 기도했다. 우리 민족도 다른 민족 못지않게 잘 살 수 있는 기회를 주십시오. 그리고 그런 기회가 올 때에 나로 하여금 알게 하여 주십시오. 이승만은 자유롭고 번영한 조국을 소원하며 일평생 기도했다. 하지만 젖과 꿀이 흐르는 풍요로운 조국은 모세에게도 이승만에게도 허락되지 않았다. 이승만은 끝내 발전된 조국을 보지 못하고 세상을 떠났다. 그의 기도는 그의 후예들에 의해서 성취되었다. 자, 어, 제가 이 책에 대한 이야기를 좀 더 해보자면 더 해볼 수 있겠지만은 뭐 제가 준비한 거는 여기까지이고 여기까지 나누면 되겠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아시는 것처럼 이것과 관련돼서 어, 여러 영상들이 이미 많이 있고요. 또 보신 분들도 많으시리라 생각을 합니다. 예. 어, 그리고 이제 이 제가 이건 어디서 들은 이야기예요. 확실한 것은 아닙니다만 그래도 좀 왜 그런 생각이 좀 드는 거죠. 이 책을 쓰신 이제 목사님께서 이제 어, 이승만 관련된 연구를 하시고 또 많은 은혜를 끼치시고 그리고 이제 북한을 어, 복음 통일해야 된다라는 것을 주장을 하시고 동의합니다. 근데 이제 또 한편으로는 어, 유대인에 대한 시각에 대해서 조금 달리 하고 계시다, 다른 시각을 갖고 계시다라는 이야기를 제가 어디선가 들어보았어요. 그런 걸 들으면서 어, 조금 뭐랄까요, 어, 배울 것을 배우는 게 중요하구나라는 생각을 든, 하게 됩니다. 어떠한 개인도 어, 완벽한 개인이 없고 우리가 모두가 다 이제 온전함을 향해서 나아가야 하기 때문에 어, 틈틈이 그래도 사역자나 다른 또 목사님들을 위해서 기도를 해야 되는 것이 맞다라는 생각이죠. 그래서 배울 것들을 배우고 또 흠, 흠향을 흡수를 하셔서 여러분 한 분 한 분이 어, 계속적으로 좁아지는, 그러나 그 길을, 그 문을 끝까지 다 통과해 내실 수 있는 한 분 한 분 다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잠깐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어, 대한민국이 정말 말도 안 되는 여건에서 어, 공산주의, 공산화되지 아니하고 자유민주주의, 시장경제 이런 것들이 이루어지고 폐허로 아무것도 없는 땅에서 이마만큼의 경제성장을 이루고 또 그리고 선교의 사명을 감당하고 교회가 부흥을 하고 말도 안 되는 이런 일들이 이루어지기에는 저는 어, 한국의 조, 미개한 조선 땅에 정말로 헌신을 결심을 하고 자국 내에서 충분히 잘 나가고 대단한 커리어로 편하게 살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포기하고 그것을 던지고 조선 땅에 와서 복음을 전했던 그 선교사들, 그들에게 초점을 많이 갖고 있었지만은 어, 그 선교사들을 통하여서 결국은 자국민이 자국민을 변화시키는 일이 되어져야 하고 자국민에 의해서 어, 세워져야 되는, 복음이 세워지고 교회가 세워지고 자립이 되어지는 일까지 되어져야 한다라는 것을 봅니다. 그러한 과정 중에 이승만이라는 인물을 하나님께서 택하셔서 국가의 지도자로 세우시고 어, 이 모든 프로세스들을 보면서 어, 하나님의 은혜를 생각하게 됩니다. 이 대한민국 땅을 주님 기억하여 주시고, 그리고 정말로 이러한 은혜, 어, 대한민국이 어떠한 과정을 통해서 나라가 세워지고 건국이 될 수 있었는지를 우리가 또 생각해 볼 수 있게 하옵소서. 지금 우리가 누리는 것들 당연하게 생각하지 않게 하시고 그 당연한 것을 정말 당연하게 누릴 수 있게 하기 위해서 얼마나 많은 분들이 피를 흘리고 어, 희생을 하셨는지 우리가 기억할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속지 않게 하시고 지금도 대한민국을 공산화시키려는 세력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주한미군 철수하라고 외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주님, 사기당하지 않게 하시고 속지 않게 하옵소서. 이거 무너지면은 무너진 거를 되찾는 데는 얼마나 시간이 걸릴지 모릅니다.
그렇, 그렇기에 하나님 아버지, 영상을 시청 및 청취하시는 분들이 정말로 끝까지 잘 통과하고 감사하며 그리고 나라를 위해서 더 많이 기도할 수 있는 사람들 되게 하옵소서. 저 또한 고국을 생각하며 더 많이 기도할 것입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대한민국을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clears throat> 영상을 시청 및 청취하시는 한 분 한 분 주님께서 끝까지 붙드시며 더욱더 강한 뿌리 깊은 믿음의 사람들 다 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드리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지금까지 시청 및 청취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